빠태.
갑통알?
라떼는 말이야.
그런 말을 쓰면 뭐 이렇게 약간 좀 뭐 노는 애들이라고 그럴까?
저는 아홉 살 김유나입니다.
저는 서른두 살 방보영입니다.
육십구 세 윤순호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지금 저는 현재 트롯이죠.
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것.
웃긴 거? 아주 옛날인데 라떼, 라떼는 말이야.
누구한테? 유치원생들한테?
아니요, 뉴스에서 언제 봤어요.
아, 뉴스에서 봤어요. 저 초등학교 때 이제 컴퓨터가 많이 퍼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거에서 발생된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어릴 때는 오나전이라던가 오티엘이라던가, 그래서 그 자판에서 나올 수 있는 유행어들이 굉장히 많았고,
우리 때는 뭐 그런 말을 쓰면 뭐 이렇게 약간 좀 뭐 노는 애들이라고 그럴까?
어,
어, 그런 애들 뭐 껌 씹는다고 그럴까? 그런 애들 <laughs> 그런 애들이나 뭐 좀 이렇게 쓰고 그랬지. 보통 사람들은 거의 안 썼을걸요?
신조어.
신조어? 신조어 모르는데.
신조어가 원래는 없었는데, 예, 예, 그렇죠.
아니, 알아요, 알아. 아는데 신조어 모르는데. 갑통알?
<laughs> 알이 나왔다는 뜻인가?
갑자기 통화하자. 알겠어? 맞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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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요. 왜, 왜 오 하신 거예요? <laughs>
갑통알이라는 건 갑자기 통해서 뭐 알게 된 거?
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해야겠다.
아, 세상에.
아, 그렇구나.
빠태?
빠태.
빠태?
신조어 모르는데.
빠른 테스트? 어? 맞아요? 왜 자꾸 놀라시는 거죠? 들렸는데? <laughs>
빠태, 태만 알면 되는데, 태? 빠르게, 태? 빠른, 빠른 테스요.
테스요? <laughs> 세상에.
삼십 대 초반에 삐삐가 나오더라고요.
근데 삐삐가 뭐예요?
그러니까 일로 전화해 라고만 번호만 딱 띄울 수 있는 기계.
아,
중학교 때 처음 핸드폰이 생겼어요, 저는. 근데 그때는 알을 썼거든요. 비기라고. 이 알을 다 쓰면 전화를 못해.
데이터 같은.
어, 맞아. 데이터 같은 건데 인터넷을 눌러도 알이 빠지는 거야. 데이터가 빠지듯이. 잘못해서 가운데 걸 딱 누르면 계속 뒤로 가기를 누르는 거야. 알이 나가면 안 되니까.
전 당연히 핸드폰이죠. 핸드폰으로 연락하고 문자하고 뭐 게임도 하고.
저 고등학교 때는 그때 아이돌 유행하면서 샤기컷, 울프컷, 이제 그때는 또 이름도 거창해요. 드래곤 레이어드.
어떤 친구는 길, 긴 머리가 좋고 어떤 친구는 단발머리가 더 좋대요.
무조건 쪽진 머리였어요. 이렇게 그냥 머리 뒤로 해가지고 묶, 묶, 묶는 거?
저는 이거밖에 못 들어봤어요. 따다다 딴따 따다다 딴딴딴 따다단딴.
다이너마이트.
네.
그 저 중고등학교 때 유행했던 춤은 제가 기억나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. 꼭지점 댄스라고
춤이라는 건 뭐 거의 상상도 못했죠. 그런데 모이면 블루스 같은 거. 그래도 뭐 일반적으로 많이 널리 그렇게 퍼지진 않았었어요. 그래도 좀 고상한 척 하느라고 패티김 노래를 그런 쪽으로 좋아했었거든요.
락발라드가 되게 유행이었어요. 그래서 얀, 야다, 버즈 막 이런.
옛날 같은 노래는 어, 난 나나나 난 나나나 난난난나나 이런 거?
이 노래를 안다고?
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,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굳이 모든 사람이 또 유행에 뒤처진다고 해서 손가락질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꼭 유행을 그렇게 안 따라해도 되는 것 같아요. 난 나나나. 왜냐면 그렇다고 돈도 벌 수도 없고 난 나나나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고 난난난나나 그러니까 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유행이란 시대를 앞서가는 뭐 그런 말이나 행동.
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것.
없었던 건데 갑자기 나타나서 따다다 딴 멋있는 것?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
오, 다르면서도 같은 면이 있다라는 생각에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런 대화를 나눠본 게 뭐 거의 없었잖아요. 그래서 얘기하고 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
저도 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
<laughs> 난 나나나 난난난나나 이런 거?